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애굽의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지막 재앙. 본문 일 절에 이제 한 가지 재앙이라는 말씀을 통해 이제 더 이상 다른 재앙은 필요 없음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심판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인들 사이로 친히 들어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사 절 말씀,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이어지는 오 절 말씀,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여호와께서 친히 방문하셨을 때 거기에는 죄인이 더 이상 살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죽음뿐이었습니다. 여기에는 지위고하의 구별이 없었습니다. 왕좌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까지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장자만 죽었다는 것은 대표의 원리입니다. 즉 죽임을 당한 애굽의 장자는 심판받을 자의 대표였습니다. 애굽 사람 모두가 심판받아야 하는데 대표로 장자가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택함 받은 백성의 대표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구원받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왕인가 내가 종인가 그런 사회적인 신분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대상이 되는 것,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진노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의 자리에 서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애굽의 마지막 재앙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가장 중요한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진노의 자리에 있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겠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태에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가만히 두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 진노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신 것입니다.
뭐 하나 내가 잘나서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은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은혜의 나라로 옮겨진 이들, 이들 중에 자신이 잘나서 그렇게 된 줄 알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다시 죄와 저주의 나라로 그 걸음을 옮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들 중에는 그런 어리석은 이들이 아무도 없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사는 복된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달라진 애굽인의 생각. 당시에는 애굽의 잡혀와 강제 노역을 하고 있는 민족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애굽인들 눈에 가장 어리석게 보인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전쟁 포로였지만 그들은 전쟁 한 번 하지 않고 그대로 노예가 된 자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 애굽인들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보인 것입니다. 그런데 열 번의 재앙을 당한 이후 애굽인들의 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깨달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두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때에 급히 내보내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삼십삼 절 말씀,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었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이므로 어느 누구도 그 백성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애굽인들의 눈에 모세가 위대하게 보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모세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애굽인들이 모세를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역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손에 들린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높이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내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일을 못합니다. 자기가 자꾸 높아지려고 합니다. 하나님도 제치고 자신이 높아지려고 합니다. 바로 왕이 그 대표 주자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결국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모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 의해 높여지는 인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서 낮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바기는 여러분의 인생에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작은 일 번 마지막 재앙. 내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은혜의 대상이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습니다. 작은 이 번 달라진 애굽인의 생각. 모세를 그들의 이제 위대하게, 위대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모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높여, 높임 받는 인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은혜의 대상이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의 대상이 되었는데 그 자리를 걷어차고 진노의 자리로 들어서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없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 이민족을 특별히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차별금지법과 평등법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자리로 들어가려고 하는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달라진 애굽인의 생각을 봅니다. 모세가 그들의 눈에 하나님 위대하게 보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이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낮은 자로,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